업데이트가 그래도? 아니 근데 이거 돈의 바퀴가 너 어 어 어 어 어 너 너 너 너 너 너 몸이 굳고 있어이다. 아 정말 아 짜 짜 몸이 몸이 나의 몸이 주화 임마가 정신 차리게라.
아니 이게 누구야? 오만 유튜버 아니신가?
이런 이런 이래서 오만 유튜버는 곤란하다니까. 이렇게 자네들이 알아보질 않나. <laughs> 이거 참 많이 곤란하단 말이야. 곤란한 거 맞나요? 뭐 즐기고 있는 도중이라고 해둘까. <laughs>
저기 혹시 오만 유튜버 아니세요?
아, 들켜버리고 말았나. 오만 구독자부터는 이 풍기는 기운을 숨길 수가 없다니까. 자네가 바로 알아봤소이다. 내가 바로 그 오만 구독자의 남궁혁이라 하오이다.
아니 저게 누구요? 저기 계신 저분이 혹시 그 오만 유튜버인?
아, 이거 참 어떻게 알아보았나? 아니, 내 몸에서 이 숨길 수 없는 오만 구독자의 기운이 풍겨져 나오고 있었다고. 아, 내가 아직 반박 기준의 경지에 이르지 못해서 오만 구독자의 유튜버임을 숨기지를 못했소이다. 다음부터는 꼭 그 길을 갈무리하도록 노력하겠네. 고맙소이다. 아르 아르 나 이제 좀 혀가 풀리는 기분이로구만. <laughs> 전생에 드릴이었냐고? 나 공사하냐고? <laughs> 나 미안한데 여기 공사 좀 하겠소이다. 아르 아르 아 이거 벽이 잘 안 뚫리는데. 아르 아르 아니 뭔가 거리고 왔구만. 아 아르 으르 으르 아르 아 이제 뚫렸소이다. <laughs> 갑자기 상황극. 코라 코라 해보라고. 아 코라 이게 아니잖은가. 코라. <laughs> 한동안 바빠서 그림을 조금 못 그리다가 이제 여유가 생겨서 오랜만에 몇 장 그려봅니다. 과자 젓가락으로 만두 집기. <laughs> 아니 오늘따라 그 용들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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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이상한 꿈을 꾸었군. <laughs> 에미 분명 대역과 만두 하이앵글이 어렵네요. 전서구 대신 만두 보내는데요. 그 나는 기능은 없는 것 같아서 이대로 여기 있는 호수에 빠질 것 같네만. 이렇게 <laughs> 중 이렇게 되지 않으려나. <laughs> 너 지금 지금 지금
오케이. 이 타이밍으로 갑시다.
내 발로 뛰니까.
나도 내 발로 뛰어야 되나? 안돼! 와 이거!
아이고.
어 젠장! 아니 아니 대업을 이렇게 구르고 있어요.
나 아니 근데 나는 뭔가 이거.
미친듯이 누르고 있는데 뭐 얼마나 눌러야 돼 이거를?
나 무슨 워터파크 즐기고 있는데 이거.
아니 이거 뭔 뭐. 아 이거 뭐 어떻게 아!
너?
아니 아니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기회. 아니 이게 말이 돼?
나 이거 씨.
이거 중간에 한번 왼쪽으로 크게 꺾어야 되는 데가 있네. 뭐야?
너? 아니 뭔가 이거?
아, 이어서 가는구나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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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니 뭔가 이게? 응?
아니 우리
자, 저희 파이클럽입니다.
오, 팀전으로.
어,
오,
나랑 형대감이 팀이고.
잠깐만.
야.
관무 박살 내겠습니다. 오몽아 준비됐어?
준비됐어!
준비됐지 몽?
준비됐는가 대감?
준비됐어이다.
권! 크로스!
너가 무잖아 임마.
<laughs> 아, 그, 그렇지?
너무 조심해.
<laughs>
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
아, 잠시만요. 아, 뭐야? 아, 뭐야, 뭐야, 뭐야?
내려놓게!
어른됐구만.
아빠!
어이, 누가 보면은 때린 것 같아.
문 막는 것까지 완벽해.
어, 어, 지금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내가 누군지 알아.
큰일 날 뻔했소이다. 어, 어, 아니 어디 가라! 멈춰있게라! 아니, 아니 멈추게라!
유산소하는 과일들.
이제 풍성한 머리도 나올 법도 한데 안 나오는군. 어? 들어왔소이다.
안녕하세요.
다시 처음으로 왔네. 야, 이거 들어가면 죽는구만 이거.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을 먹는 법. 민초색은 색소에서 나오는 것이다. 그러니까 색소를 안 넣으면 바닐라로 위장한 민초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아니 이런 사악한 생각을 어떻게... 자네 뭘 보는가? 음? 옛날 사진이요. <laughs> 너무 옛날 아닌가? <laughs> 저 어릴 때 귀여웠죠. 아, 풍년인 듯하구만. 아니 그 쉬고 있을 틈이 없소이다. 나는 유튜브를 찍어야 되니까. 그렇지 않으면 유튜브를 만들지 않으면 우리 가솔들이 어 아니 그 이제 멀쩡하게 밥 잘 먹고 다니는 사람들을 굶는다고 말하긴 좀 그렇고 편집거리가 없어서 아주 슬퍼질 거네. 이래저래 가장 포지션이 되었군요. 음, 열심히 유튜브 만들어야지. 가라! 웨이니발! 오랜만이로군. 오랜만이구나 이 느낌. 아쿠아 스텝! 차! 다시 한번 아쿠아 스텝! 하! 날이 저물었군. 가면축제가 오늘 밤부터였나?
잠깐 기다려보렴. 머리도 예쁘게 묶어주마.
자, 다 됐다. 아니, 구려! 아니 구리지 않은가? 내 머리를 어떻게 하게가? 아니, 저 앞머리도 그냥 내버려 뒀으면서 왜 내 앞머리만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묶어버린단 말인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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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리네! 이런 간악한 가족들을 보았나? 그래도 실력이 많이 죽은 것 같진 않소이다.
나 사소하네. 날아간 사람 있으면 지금 말하게라.
이미 날아갔는데 소리를 어떻게 질러요?
<laughs> 그런가? 너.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마 투디 이 점 영이 다음 주에 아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송인들하고 방송할 때는 투디를 좀 써보려고 하네. 어, 이 묘한 이질감이 느껴진단 말이야. 이 투디에는 또 투디의 감성이 있거든. 그림체 맞춰주기. 한 차원 연상이시네요. 한 차원 이 차상이시네요. 차원 연상 줄여서 차상. <laughs> 웃겨라. 광대가 너무 아프네요. <laughs> 역시 자네들이라면 이렇게 재밌게 웃어줄 줄 알았어이다. 자네들은 이 나의 고차원적인 이런 개그를, 아니 딱히 개그는 아니었네만 이해해주는군. 힘들다 진짜라니. 아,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가. 이따가 저녁엔 뭘 먹을까? 먹을 거는 중대한 사항이네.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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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음해주시오. 나 알겠습니다.
우우.
방금 들어왔는데 무슨 상황이죠?
돌아와 돌아와 목소리 돌아와.
역시 만두가 좋아서 입을 다무신 거구나.
자, 그러면은 오늘은 도둑 시뮬레이터 투를 플레이할 예정이고, 가전인 자전거 훔쳐간 남궁혁공 말은 닉네임이 왜 이렇지? 말은 적산 고맙습니다. 자전거를 훔쳤나요? 그럴 리가 있겠나?
근데 이거 자기장 이제 좀 아프지 않나? 아닌가?
아, 이거 첫 번째, 첫 번째.
가위, 세탁기,
어, 앞에 차.
앞에 차?
다 사요.
안 사요.
컴퓨터, 텔레비전, 카메라,
배틀, 흉배, 녹봉, 다 사오.
<laughs> 남궁혁 아까부터 계속 날아다니는데? 어!
고자, 어, 대박!
아유, 대협 괜찮아요?
나 쳐서 나 좀 돌려주게. 어, 밀어주게나 밀어주게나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
일어서!
아야!
오, 쏘고 있네, 쏘고 있네.
너 저
럭키 소저. 우리 싸워야 되네, 싸워야 되네.
어, 잠깐만, 뒤쪽이다.
내리게, 내리게, 내리게. 럭키 소저
앞쪽.
어디 있나?
위험하오.
저기 앞에, 앞에, 앞에.
저 오십, 오십, 오십.
그러니까 그거 생각나.
자전거 탈까?
저기 있나?
자전거라도 타야 되긴 함, 지금. 그냥 못 달려.
어,
세워보게 세워보게.
지금, 지금 가야 됨, 지금 가야 됨. 싸울 때 가야 됨.
<laughs>
<laughs> 아니 잠깐만, 자네 이게 정말 <laughs> 미친놈 아닌가 이거 만두.
다음 주까지 차!
이거는 <laughs> 향수 같은 거나 이게? 너리 예상치 못한 것을 받아서 <laughs> 당황스러웠는데 그래도 잘 쓰겠소이다. 나 립밤이라고? 어, 그렇구만. 아니 샤넬이 립밤도 만드는가? 열어보지도 못했는데 <laughs> 뭔가 비싸 보여가지고 <laughs> 세가 공주가 샤넬이 비싸 보여서 쫄았냐고? 아니 근데 이 낯섦 무지하면서 오는 두려움을 알고 있나? 그런 것들이 있어이다. 무지하면서 오는 두려움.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경험해 봤을 것이네. 아무튼 멋진 선물들 진심으로 고맙소이다. 나쁜 짓 하지 말게나. 풀었나? 나쁜 짓 하지 말게나. 풀었나? 너, 너 어, 어딜 가려고? 나인 스파이더맨. 나는 지옥에서 온 사자, 아니 배를 지키는 남자 스파이더맨. 딴따단. 너, 그, 어, 그, 그, 너 기다려주게나. 너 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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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 등장신을 때리는 게 어딨나? 나는 배를 지키는 남자 스파이더맨. 딴따단 딴. 좋았소이다. 등장신 찍었으니까. <laughs> 삼풍각! <laughs> 야, 갑자기 원심 분리기가 돼버렸구만. <laughs>
대협 어깨에 그 뽀짝혁은 키우시는 건가요?
There are no regrets in life, just lessons. Jennifer Aniston.
아니, 이게 무엇인가? <laughs> 이런 이런 콩트가 있지.
You cannot believe now that you'll ever feel better.
어.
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뽀짝혁은 피카츄와 동일하게 육 킬로그램입니다.
너? 도저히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
You cannot believe now that you'll
아,
이게 자동차야 탑블레이드야.
요즘 애들 탑블레이드 몰라요.
요즘 애들은 모르지 않을까 싶네. <laughs> 야. 자네 아까부터 이상한 시선으로 날 쳐다보던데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이런 말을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했었나 내가? 어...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. 그 뭐시기냐? 케이티 챌린지, 아니 그 옷 늘리기 챌린지 말인가? <laughs> 야, 아주 그냥 맨질맨질하구만! 뭐 그냥 기약 없이 반년을 생으로 구독을 한 사람들이 지금 이십 개월이 넘는 거거든. 육 개월 동안 방송도 안 했는데 무슨 생각으로 구독을 했을까 궁금합니다. 자네들은 무슨 생각으로 구독을 했었나 말해보기나. 자! 갑작스럽게 펼쳐진 고대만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어떻게 이제 이십이 개월 동안 함께하고 있는데 <laughs> 아, 아, 못할 것 같아요.
아 죄송해요. 저 와우 중이라. 못할 것 같아요.
어, 어, 인터뷰보다 중요한 와, 와우 알겠습니다. 업데이트가 그래도 아니 근데 이거 돈의 받기가 너 어 어 어 어 어 너 너 너 너 너 너 몸이 굳고 있어이다. 아 저면 아 따 따 몸이, 몸이, 나의 몸이! 주화 임마가 정신 차리게라! 아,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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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팔이 어디까지 올라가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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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을 흔들어 볼까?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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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하. 어, 갑자기 누워서 어, 내가 지금 비록 몸은 전멸을 당해서 굳고 주화 임마가 잦아서 몸이 이리저리 튀는 와중에 입만 나불거릴 수 있지만 그래도 너무나도 그만! 아니 갑자기 누웠다가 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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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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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, 어, 음, 음, 너, 어, 어, 너, 너, 너! 몸이 빡빡거리게 무슨 공사장 안내 표지판밖에 표지판처럼밖에 못 움직이고 있지만 그래도 자네들의 작전 너무나도 고맙소이다! 아니 지금 북채로 뻗은 채로 멈췄는데 이 와중에 나의 입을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나? 음, 정말이지 물에 빠져도 입은 둥둥 뜰 것 같다는 말이 어, 이럴 때 쓰는 건가 싶네. 아, 아, 눈썹도 움직여지고 나 아, 미소도 지어지는구만. 아니 근데 이거 언제 돌아오려나? 너 업데이트 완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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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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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네, 들어왔네. 야, 아, 돌아왔소이다. 어, 어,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네. 열동 잘 봤습니다. 딱! 어디까지 가나? 다른 영상도 보겠나? 차!